ZD 같은 중거리 슛을 자유롭게 때리기 위해서는 분명 전술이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중거리 슛을 때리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며 역습 시에는 빠른 투톱을 활용해서 시원하게 골을 때려 갈길 수 있는 그런 전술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중거리 슛을 때리기 위해서는 여기 이 공간 확보가 상당히 중요한데, 이 전술은 이를 위해서 상대 수비진을 후방으로 이끔과 동시에 측면으로 벌릴 수 있게 만들어주었으며, 그리고 상대 투볼란치는 전방으로 끌고 와주면서 숫자 싸움에서 유리하게 해 공간을 장악하게 만들었고, 결국 이런 전술적 움직임 덕분에 아주 여유롭게 중거리를 갈길 수 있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 전술은 역습 시 투톱을 활용한 시원한 플레이를 즐길 수가 있게 되어 스루패스를 통해 빠른 공격수를 극대화함으로써 파괴적인 침투를 즐길 수가 있고, 또한 수비를 측면으로 벌려주는 풀백이 자유로운 찬스를 맞이한다면 이렇게 측면 또한 공략할 수 있는 등 다양한 공격 루트를 즐길 수가 있는데,
그리고 풀백이 최전방까지 돌진을 해서 상대방에게 볼을 뺏겨 역습을 당할 때에는 이렇게 원볼란치가 센터백 옆에 단디 자리 잡게 만들어서 역습 방어에도 신경 쓰고자 했고, 그리고 4-2-2-2나 4-2-3-1과 동일하게 수비 시에는 4-4-2 형태로 자리 잡아 준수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그리고 또 특이한 점으로는 3명의 미드필더 전원의 후방 대기를 걸어둬서 이처럼 패스를 하며 전개를 하시다가 셋 중 한 놈이 튀어나가는 등 중거리각이 나오면 냅다 때려갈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 짜집기한 영상이 아니라 공경에서 플레이하면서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낙 요금이 500원? 그렇다. 피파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닷컴.
그리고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이라고 주소창에 대낙팡닷컴을 검색해주세요.
일단 첫 게임에서는 자유롭게 중거리 찬스를 맞이한 지뉴의 빠따 한 방으로 시작해볼까요?
그리고 일단 전개를 시작하게 된다면 윙백이 수비를 측면으로 벌려주고 스트라이커 하나가 어그로를 끌어주니까 중거리 찬스가 난다면 바로,
그리고 선수들이 어그로를 끌면 이렇게 공간이 나게 되고, 그렇다면 파워슛이나 한방, 이번엔 진짜로 한방, 아나 슈발, 이번엔 그냥 cutback이나 때려야겠네.
그리고 전개를 하다 공간이 없어서 백패스 후 다시 볼을 주게 된다면 이렇게 중거리각이 쉽게 나오게 되며, 또 측면을 한번 거치고 나서 중앙으로 패스를 주게 되면은 중미끼리의 숫자 싸움에서 이기게 되니까 히바우두 ZD나 한방 갈겨볼까요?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판에서는 투톱을 활용한 역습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이렇게 공을 뺏게 되면 최대한 빠르게 투톱한테 공을 주고 나서 QS 패스 후에 공간이 난다면 냅다?
그 이후에 히바우두가 이 전술은 중거리 전술이라고 투덜대다가 드래그백 후 ZD로 추가골을 넣고 나서 갑자기 쓰러져 시위를 해버리는데,
중거리 슛 좀 많이 차줘.
이 얘기를 듣고 요놈이 불쌍했었는지 다른 선수들이 어그로를 끌어주게 되었고, 히바우두가 패스를 받고 나서 곧바로 ZD를 세려갈겨 한 골 더 넣어주게 되었는데, 그리고 다음 판에서도 패스를 돌리다가 히바우두가 공을 잡으면,
그리고 언제나 상대 공을 뺏고 역습 타이밍이 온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투톱에게 공을 퍼뜩 보내준 다음 투톱의 역습이 막히면 중거리를 노리면 되지만 토레스가 지리는 침투를 한다면 스루패스를 갈겨주고 나서
팡! 그 이후에 중거리를 때리기 위해 패스를 돌리며 전개를 하고 있었는데 선수들이 어그로를 끌 때 특히 원톱 중 한 명이 수비를 지대로 데리고 가 이런 공간이 난다면.
하지만 대가패가 아닌 저렇게 어정쩡한 침투는 재미가 없으니까 시원하게 중거리를 때리기 위해 히바우두가 공을 받으면 냈다.
Nuclear launch detected.
You're watching Jinian Gang.
자, 다음 판에서도 난 역습 찬스를 맞이하게 되었고 이번에도 빠르게 전방으로 볼을 보내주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린이집 유니폼을 입은 테오가 돌진을 하길래 이를 이용해서 cutback이나 한 따까리 해볼까나. 팡!
아니 그런데 이 망할 준마탱이는 왜 또 정신줄로 줄넘기를 하다가 걸려 자빠진 옆엔네처럼 팡팡 거리며 재롱을 떨고 자빠진 건지 원. 정신줄 잡고 해야 구독자분들이 즐거워하기에도 모자를 파네 말이야.
뭐라고 옆에 개가 지저대는 건지 모르겠지만 새로운 걸 계속해야 구독자분들이 질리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거라고. 그리고 일단은 이 판도 역습을 하다가 진유가 측면에서 돌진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개인기를 한판 때리는 척을 하고 한 골을 넣어볼까나?
Hake다.
아 맞다. 그리고 중미에는 진유같이 수비 스탯이 후진 선수를 쓰시게 되더라도 이 게임은 스탯과 상관없이 경기장 위치에 따라서 수비력이 좌지우지되니까 이를 참고해서 선수를 배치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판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말디니가 레이카르트에게 패스, 진유를 거쳐서 그리고 카카가 볼을 받아서 패스미스를 했지만 진유가 볼을 받으면은 ZD나 한방 때려볼까나?
그리고 마지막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중거리각만 계속 보면 상대는 수비 지역에서 압박을 난사하게 되는데 이를 역으로 이용해 슛하는 거와 반대 방향으로 드리블을 해 나아가시다 보면 생각보다 상대가 쉽게 뚫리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그리고 혹시나 카카가 볼을 받으러 내려온다면 QS로 침투시키고 나서 최고 속력에 도달한 것만 확인해주고 나서 ZW나 갈겨줘 볼까나?
헛, 헛, 허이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침투나 중거리도 좋지만 개인기로 한 골 정도 넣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Hake다. Dragbe.
아이구나, 효과음을 이렇게 잘못 넣게 되면서 마지막 판은 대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중거리 전술을 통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는데요. 이를 극대화하기 위해 서포터에는 격앙을 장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전술이나 훈련 코치 설정은 영상 마지막 부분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전술 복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길 바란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요.